요즘 재개발 재건축 공사비 뉴스 많이 보셨죠? 도대체 얼마나 올랐길래 그러냐? 오늘 내용 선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제가 서울 재개발 재건축 전수조사를 해봤어요. 정비사업 몽땅, 그러니까 옛날 클린업 시스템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오늘까지 십 년 입찰 공고를 일일이 다 뒤져서 이렇게 통계를 내봤습니다. 이 자료 어디에 올려뒀는지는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자, 조합에서 시공사를 선정할 때 우리 집 지어줄 건설사를 뽑을 때는 말이죠, 이렇게 공고를 내고 입찰에 붙입니다. 부동산판 아이피오죠. 새 아파트로 상장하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집 얼마에 지어줄 거냐입니다. 너희들이 먼저 제시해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우리는 이 가격이 마지노선이야, 이 아래로 제시할 회사들만 참여해, 이렇게 상한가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가격이 곧 공사비가 돼요. 오늘 보여드리는 건 그때의 가격, 입찰할 때, 계약할 때 서로 약속한 가격 기준입니다. 물론 결혼할 때 약속처럼 나중에 가면 다 바뀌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둔촌주공이나 대조 일 구역이 다 그런 사례죠. 자, 추세로 보면 최근 몇 년 동안 무지막지하게 올랐어요. 거의 두 배야. 근데 이게 남의 얘기일까요? 조합원들만 불행할까요? 집 짓는 원가가 오른 거잖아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공사비니까 전용면적 팔십사로 계산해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삼십사 평 아파트를 환산하면 곱하기 삼십사는 이미 삼억이에요. 우리 집 이제 시멘트만 부었는데 삼억이야. 나중에 여기에 인건비에 땅값이다 뭐다 다 붙이면 도대체 얼마가 된다는 건가요? 자, 물가가 오르니까, 자재값이 오르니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자재값이 계속 오르면 어느 시점에는 원래 약속했던 가격으로 지을 수 있는 가격이 도저히 안 나옵니다. 그때는 조합의 공사비를 올려달라고 하죠. 계약서를 쓸 때 이런 장치들을 미리 만들어둬요. 물가 변동이 있으면 조정할 수 있다. 언제까지? 착공 이전까지. 그래서 착공 안 하고 빈 땅으로 두고 버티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착공 이후엔 물가 변동을 이유로 못 올린다고 돼 있죠. 물론 착공 이후에 올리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물가란 무엇인가? 이 계약서처럼 딱 분명하게 정해두기도 하지만 어떤 물가를 말하는지 모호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싸우는 거죠. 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공사비 순위를 내보면 이렇습니다. 천만 원 시대는 이미 강북에서 열렸어요. 나중에 압구정 이런 곳에서는 정말 얼마일지 각오해야 돼요. 어쨌든 여기 나온 단지들 보면 어라? 시공사 선정 언제 했지? 네, 전부 작년이나 올해 했죠. 최신 단지가 나올 때마다 순위를 업데이트해야 될 정도로 공사비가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자, 단위 공사비가 아니라 구역 전체의 공사비를 보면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체급의 순위입니다. 이게 몰랐지만 이문사, 가련 일 이런 곳들이 엄청 큰 사업장이에요. 자, 노란색으로 칠해둔 곳들은 최초 가격에서 더 올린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위험 쩌는 반포주공 일 단지 일, 이, 사주구는 이 조에서 사 조로 올립니다. 물론 건설사들이 공사비를 막무가내로 올리냐? 그렇지는 않아요. 자, 지난 시간에 공부한 대로 고급화를 하느라 올라가는 부분도 있어요. 자, 소개팅은 맨얼굴로 안 되잖아요. 풀 메이크업 해야 된단 말이야. 아, 이제 조합들도 그렇게 요구하고 있어요.
우리 단지에는 하이엔드를 넣어라. 자, 조합들도 콧대가 많이 높아졌죠. 입찰 보증금은 아예 숫자의 단위가 바뀌었어요. 이게 뭐냐면 조합이 시공사에 요구하는 돈이에요. 입찰하려면 최소 이만큼의 보증금은 걸고 해라. 다시 말하면 이만큼의 돈이 없다면 빠져라. 그래서 대여급일수록 높은 보증금을 요구합니다. 천오백억이라는 숫자를 본 적 있으신가요? 지면 나중에 돌려줄 테니 일단 천오백억은 들고 오라는 거잖아요. 이 말은 마치 나 이상형 같은 거 없어. 얼굴 안 따져. 하지만 소개팅은 미스 춘향. 그리고 요즘 조합들은 컨소시엄도 기피합니다. 컨소시엄이 뭐냐면 흥부, 놀부, 연합군으로 들어와서 같이 수주하지 말고 둘이 따로따로 경쟁하면서 들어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규모가 큰 단지들 지으려면 부담스러우니까 건설사들끼리 뭉쳐서 컨소시엄으로 많이 지었습니다. 고덕그라시움은 대우, 현대, 에스케이, 바로 옆 아르테온은 현대, 디엘, 이런 식으로 이름이 뭔가 낯선 단지들은 거의 컨소예요. 하지만 요즘은 조합들이 학을 떼죠. 일단 나중에 하자보수 진행할 때 번거로워요. 흥부, 놀부 같이 지은 곳이다 보니까 책임 소재도 막 나눠져요. 그리고 조금 전에 언급한 대로 브랜드의 정체성이 약해집니다. 이게 또 가격에 영향을 준다고 믿는단 말이에요. 어쨌든 제가 조사한 십 년치 백이십 곳 중에 쉰다섯 곳이 컨소시엄은 안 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거의 절반인데 최근으로 올수록 안 받는 경향이에요. 아예 건설사의 도급 순위를 조건으로 거는 것도 있어요. 콩지야, 너는 오늘 밤 잔치에 오지마와 뭐가 다릅니까? 회사채 신용도를 따지기도 하고요. 이거는 자네 아버지는 뭐 하시나 집안을 보겠다는 거죠. 자, 사실 입찰이라는 건 말이죠. 모두한테 열려있는 공정한 게임 같지만 조건을 이렇게 저렇게 설정을 해서 사실상 특정 업체만 해당되도록 하는 경우도 많아요. 부동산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경쟁 입찰이 그렇단 말이죠. 그리고 입찰하는 쪽에서도 꼼수를 쓰죠. 놀부가 이 마을 수주하고 싶은데 혼자 입찰하는 게 아니라 흥부를 들러리로 세웁니다. 둘이 경쟁하는 건 신용일 뿐이에요. 누가 봐도 놀부가 내건 조건이 더 좋아. 바보가 아니면 놀부를 뽑습니다. 그럼 왜 굳이 경쟁을 할까요? 만약 놀부 혼자 입찰했다면 경쟁이 안 이뤄져서 유찰됩니다. 이렇게 두 번 유찰이 돼야 수의계약, 조합이 놀부를 딱 지정해서 계약할 수 있어요. 그런데 놀부 입장에선 어차피 나랑 계약하게 될 텐데 몇 번이나 입찰해야 되니까 번거로워. 그래서 원큐에 끝내기 위해 흥부를 들러리로 세운 겁니다. 나중에 네가 필요할 때 나도 한번 도와줄게 하는 거죠. 나름 자기들끼리의 신사협정도 있습니다. 놀부는 딱 이 마을까지만, 흥부는 딱 저 마을까지만 수주하는 거예요. 둘이 붙으면 전쟁이니까. 자, 십 년치 백이십 곳 조사했다고 했잖아요. 지금 시공사를 뽑고 있는 곳들을 빼면 나머지 백칠 개 조합 중에 칠십 곳이 수의계약을 맺었어요. 요즘은 거의 그래요. 최근 삼 년은 서른아홉 곳 중에 스물일곱 곳이 수의계약으로 시공사를 선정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삼 년 동안은 상남자들의 시대였어요. 서른다섯 번의 수주전에서 수의계약은 여덟 번뿐, 나머지 스물일곱 번은 펀치를 막 치고 받았습니다. 요즘은 왜 안 그러는지 건설사 형님들이 댓글 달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종근 기자로 전쟁의 기록도 좀 추적을 해봤어요. 지난 십 년 동안 가장 많이 붙은 운명의 라이벌은 지에스랑 롯데입니다. 컨소까지 합치면 서울에서 여섯 번을 붙었어요.
네 번은 지에스가 이기고 두 번은 롯데가 이겼죠. 자, 이 분야 미리 보는 결승전은 삼성 대 현대예요. 근데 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붙었습니다. 왜냐면 스치기만 해도 서로에게 치명타야. 근데 현대는 최근에 한남 하이츠에서 지에스한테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곧바로 한남 삼 구역에서 복수했습니다. 디엘, 지에스까지 묶어서 집에 보냈어요. 삼성은 자신이 없어요. 질 자신이. 지난 십 년 동안 다 이겼는데 여기서 딱 한 번 졌습니다. 서초무지개. 공교롭게도 그때도 지에스가 도장을 깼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강남역 삼성타운 바로 뒤거든요. 주변이 다 래미안인데 중간에 서초그랑자이만 생뚱맞게 있어요. 다 이런 이유가 있었던 거죠. 자, 별걸 다 정리한 전수조사는 제가 엑셀로 잘 모아서 집코노미 주민센터에 올려뒀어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서 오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서울의 십 년치 재개발 재건축을 조합의 입찰 공고 기준으로만 정리한 데이터예요. 그리고 공고문에 공사비를 명시한 경우만 취합했습니다. 그래서 종종 안 보이는 구역들이 있을 거예요. 가격을 안 써서 아예 취합을 안 했다는 의미입니다. 자, 조합 운영에 참고가 되도록, 정비사업 소유자들에게도 도움이 되도록 일단 이렇게 공개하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따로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혹시 쓸모가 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또 혹시 한경을 구독하실 분들은 추천인에 집코노미 전영진이라고 쓰면 저도 언젠간 조합원이 되겠죠.